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주 한구절 모닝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늘 보시고요. 예, 하늘이 좀 흐리네요. 그래서 어, 비도 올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런데요. 그래도 흐린 하늘 예, 때문에 날씨가 굳어서 우리 마음도 우리 감정도 슬퍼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우리에겐 섭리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 자신에게 굿모닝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바라보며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굿모닝. 자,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오늘이 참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 한 주 동안 예, 정말 너무나 귀한 말씀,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 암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같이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말씀 같이 암송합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그 다음 마디로 갑니다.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처음부터 갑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그 다음 마디입니다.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처음부터 갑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그 다음 마디입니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처음부터 갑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 사는 것보다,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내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말씀. 아멘. 네, 오늘은 어, 좀 길다 보니까 네, 이렇게 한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묶음이 좀 예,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아, 그래서 주의 궁정에서 의까지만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어 성경에 보면은 예, In your courts라고 되어 있습니다. In your courts. 그래서 주의 궁정.
예, 궁정이라는 말이 커츠로 번역이 됐는데 잠깐만 볼게요. 그래서 울타리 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하체르. 그래서 마당. 커츠는 엄밀히 말하면 궁정이라기보다는 뜰, 마당을 가리키는 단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주님의 그 마당, 주님의 뜰 거기 안에만 있어도 네, 그게 너무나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겁니까? 네, 하나님의 그런 성전을 향해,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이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저 천성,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하늘의 도성을 향해서 천국을 향해 가고 있는 그런 순례자들, 그런, 그런, 그런 나그네라고 할까요? 그래서 나그네들의 그런, 그런 시, 나그네들의 고백이 바로 시편 팔십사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그들이 정말 이 광야길을 지금 걷고 있잖아요. 근데 이 광야길을 걸으면서 그들이 계속해서 무엇을 정말 부러워했을까요? 예, 그런 이미 주님의 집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부럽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그 안에서는 정말 다양한 역할들을 맡게 되죠. 예, 거기에서 뭐, 어, 청소, 성전 청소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제사장, 뭐 레위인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관리인도 있을 수 있고, 예. 근데 여기에 보면은 그 마당이라고 그 뜰 얘기하고 있는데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성전 안으로는 들어가지 못하는데 그래도 성전은 성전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천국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예, 그런 마음을 이 시편의 시인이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요즘에 그 개신교는 참 구원이 쉬워졌죠. 너무 쉽습니다. 그냥 뭐 영접기도만 따라하면 뭐 구원이다. 이미 구원 받았으니까 추호도 의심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구원에 대해서 참 관심이 많아서 이런저런 책을 봤습니다. 근데 뭐 영접기도에서 구원받는다 그런 거는 역사 속에서 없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찰스 스펄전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설교가가 있는데, 그 사람이 영접기도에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그냥 무명의 설교자가 설교하는 그 그냥 당시에 목사님이 못 오시는 그런 폭설이 내리는 그 상황 가운데 아, 목사님이 못 오셨는데 예, 예, 그 성도님, 성도님들은 온 거죠. 근데 그 중에 아마 어좀 직분이 있었던 사람인 것 같긴 해. 근데 청년이었다고 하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예, 어떤 의미인지까지는 예, 정확하게는 모를 것 같아요. 그냥 아마 그 자리에서 뭐 장로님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청년이 했을 텐데 청년에게 아마 어르신들이 아니면 그곳에 있는 청년이 네가 가서 해. 뭐 괜찮아. 그래서 아마 말씀을 전한 것 같은데 그냥 하는 성경 구절 읽고 그것에 대한 예, 말씀을 짧게 나눴는데 근데 거기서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그 말이 정말 그 자신에게 레마의 음성으로 들리고 어, 정말 자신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 오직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이루신 그 공로만을 의지했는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그 주님의 십자가만이 바라보아지고 주님의 십자가만이 나의 의와 나의 영광이 되십니다라는 고백을 드리게 되었을 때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일에 대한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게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꼭 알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소망은 구원받는 거였습니다. 존 웨슬리도 목사 선교사였는데 미국에 선교하러 갔다가 실패하고 돌아오는 그 배 안에서 모라비안 그런 교도들이, 교인들이 이단, 이단 아닙니다. 뭐 우리가 아는 그런 그 교단 이름이 아닌 것 같다고 이단은 아니고요. 그래서 그들은 또 풍랑을 만나서 정말 죽을 수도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자기는 죽음의 공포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는데, 근데 모라비안 교, 교도들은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고 찬송하고 그 영원한 하늘나라에 대한 그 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보고 충격을 받고 나는 믿음이 없구나, 나도 구원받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구원에 대해서, 천국 가는 것에 대해서 소망이 정말 되고 있는지, 그럼 너무나 쉽게 그냥 뭐 그냥 보험 증, 보험 들듯이 그런 식으로 그런 구원에 대해서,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받아들였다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겁니다. 그래서 참 그런 분들에게는 천국이 소망이 될 수 없어요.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저도 천국이, 천국에 가는 것이 소망이 되기 원합니다. 정말 그 하나님의 그 나라에, 천국의 마당에 거기 텐트라도 치고 살 수 있다면 그거로도 전 족합니다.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궁정에서 의라는 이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는지, 정말 그 나라에 대한 고대감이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며 나아갑니다. 돌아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진짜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신앙의 그런 선배들처럼 천국에 가는 것이, 구원받는 것이 소원이고 갈망이 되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구원받는 것이 소망이고 갈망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